방금 주운 거야, 방금. 그, 이렇게 내가 필 테니까 넌 냄새나 맡아. 응?
넌 필 때마다 너 방금 줘. 좀 줘.
아이, 아 지금 방금 두 모금밖에 더, 더 빨았냐? 아유, 넌 잘, 아 너도 좀 눈 밝히고 찾아다녀. 예, 넌 눈이 나쁘냐? 이런.
그거 좀 너나 피면 안 되냐? 에이.
어머나, 이주일 선생님 아니세요?
왜? 에이, 에이.
아,
아, 아니. <laughs> 아, 언제 여기 왔어?
네, 이곳 진주의 요리집으로 옮겼어요. 하월간이라고.
그랬어.
저 근데 언제쯤 떠나시나요?
어. 우리 뭐 내일 새벽에 떠나지.
어머, 섭섭해서 어떡하나?
<laughs> 어.
저 그런 말이에요. 오늘 저녁 공연 끝나시면 저희 집으로 오세요.
가만 있어. 우리 좀 늦게 끝나는데.
몇 시쯤 끝나시는데요?
우리 열두 시에 돼야 끝날 텐데.
아이, 그 시간이면 저희 집 문을 닫는단 말이에요.
알았어, 내 저 끝나자마자 갈게. 저 하, 하, 하월간.
하월간이라고요? 네.
야, 얼굴 그대로다.
<laughs> 꼭 오셔야 돼요.
어? <laughs> 이런. 야, 그 그대로네. 어? 어? 나 알았지?
아, 야, 야, 아, 야, 그, 야,
어? 하월간이야. 어? <laughs> 아, 나 가는 데가 여자들 때문에 아주 골치 아파.
야, 그래도 그냥 네 얼굴에 어떻게 저런 여자들을 아는구나 그래.
아, 왜냐면 연기가 좋으니까 그런 뭐야.
연기 네가 하는 거 뭐 있냐? 잠깐 나왔다 들어가는 건데. 야, 근데 야, 저 여자 참 멋진데?
야, 너, 어.
응?
야, 침 흘리지 마.
멋져. 응? 근데
나하고 교제한 지 오래됐다, 너.
올해 언제 알았는데?
내 연극 처음 나올 때부터니까 벌써 한 사, 오 년 됐지.
처음 나올 때 너 옆에서 이 저 총소리밖에 더 냈어.
하여튼 그때 하는데, 야, 오늘 술 한잔 할래?
무슨 큰 거나 한 것처럼 큰 소리. 야, 근데 뭐
어? <laughs> 이게, 야, 이게, 예, 예.
아유, 아유, 너, 야, 그래도 네가 그래도 친구는 잊지 않는다고. 야, 야, 고맙다. 응?
어, 야, 오늘 말이야.
응, 그래, 술 한잔. 오늘 끝나고 그냥 술 한잔 짝 하는 거야.
어? 기생들 탁 놓고 딱, 딱, 오동주의 다리가.
<laughs> 야, 너는 너는 어떻게 가는 데마다 우동추야? 그것도 좀 바꿔. 아니 뭐 나그네 서름 이런 거 있잖아.
어.
그거 좀 바꿔서 연습하라고.
야, 근데 이 우리 너무 늦게 끝나는데?
오늘 끝나고 가, 응? 왜 그래? 아니, 늦게 끝나 무슨 상관이야. 딱 끝나고 와서 그냥 편안한 자세로 그냥 쫙 마시면 되는 거지.
저긴 열한 시 문 닫는 데잖아.
아유, 그런 거 곤란한데. 그럼 뭐 먹, 먹지도 못하잖아 이거.
야, 이러자. 우리 연극을 줄이자.
아, 영국 줄일 데가 어디 있어?
네가 하는 게 그 너무 길어.
어, 어디 어디가 길어?
날 처음 만나서 왜 쏘기 전에 왜 아 뭐야 원수는 왜 나 못 다니느냐 이럴 때 그걸 짧게 하자 이거야.
어.
그래가지고 빨리 줄여버려. 그리고 빨리 가자.
아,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 너무 기니까 그걸 빨리 해버리고 그거 시간에 맞춰 가갖고 마시.
가가지고 <laughs> 그거 아니야. <laughs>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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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야, 그거 곤란해 그거.
왜 그래? 왜 그래?
너 생각해봐라. 아니 뭐 처음부터 끝까지 쭉 연극, 연극 내용 쭉 보면은 내가 그 장면에서 제일 내가 박수를 많이 받는 장면인데 그 장면을 뚝 잘라버리면 그 뭐 난 박수 어디서 받으래니?
그럼 우리 아, 그럼 술 안 먹겠다는 거야?
아니, 아, 그 뭐 술이야 먹어야 되는데 참 이거 야단.
그냥 거기서 자르자고.
오늘만 대충 해버리지.
대충 해버리자.
그러니까 거기서 그냥 딱 꺼내자마자 꽝 쏴버리면 되는 거구나.
그래, 우리 여기 언제 또 올 거냐?
아이 그래도 박수는 못 받는단 말이야.
가자.
알았어. 야, 시작이야 시작. 잠깐만. 아니, 이놈 잘 만났다. 십 년 만에 원수를 이제서 찾았구나. 내가 너를 찾아 얼마나 헤맨 줄 아느냐. 북풍 한설 몰아치는 만주벌판을 헤맨 것도 너를 찾아 헤맨 것이요. 샹하이 뒷골목에서 호떡 장수를 한 것도 너를 찾아 고생을 한 것이다.
찾아라.
너 잘 만났다. 이놈 받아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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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좋다. 쏴라. 쏴.
에이, 이 얼마나 오랜 세월 이 시간을 내가 기다렸던 것이냐.
자, 술 먹고 싶지 않냐?
어? 나도 술 생각은 난다. 하지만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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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쏴, 쏴, 쏴.
좋다.
쏴라.
받아라.
좋다.
에이, 하늘에 계신 어머님, 이제 편안하게 잠드십시오.
쏴라. 야, 쏴. 쏴라.
좋다, 받아라. 에이, 땅! 아직 총도 쏘지 않았는데 너 혼자 총을 맞았느냐?
쏴라.
쏴. 좋다.
쏴라.
네가 그렇게 총을 맞고 싶다면은 내가 한 대 먹여주마.
좋다.
받아라. 에이, 땅! 뭐가? 이거 봐라. 야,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야, 이거 왜 이래?
네가 안 쏘면 내가 쏘마. 어.
야, 야,
야 이거 야 이거 예, 연극 끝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이, 아이,
아니, 야, 이걸 연극이라고 하냐?
아니, 전, 전 할 거 다 했어요.
아니, 아니, 우리가 돈을 얼마 내고 들어왔는데 몇 시에 시작해서 몇 분 만에 끝나?
맞아. 아니, 맞아, 맞아, 맞아.
어?
아니에요.
아니, 무슨 연극을 이렇게 간단히 끝내? 어?
아, 저는 할,
잔소리 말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안 그래요?
안 하려면 돈 내놔.
<laughs> 여러분들 보셨죠? 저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예 아무리 껄떡하고 싶은 생각이 있다 그래도 이 연극을 저렇게 날리면 됩니까? 줄거리가 살아야죠. 근데 이 배우라는 게 말이죠. 물론 이제 자기 노력도 있겠지만은 관중들이 주는 박수, 이 박수가 얼마나 많으냐에 따라서 가치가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이 박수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웃지 못할 일도 생겼지 뭡니까?
에이, 오늘 또 모처럼 한번 푸짐하게 먹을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안, 에이, 팔자가 왜 이렇게 난 뭐 이렇게 안 되냐? 에이.
야, 너 주일이 아니냐?
어, 야, 너 손철 아니야?
야, 이거 야, 국민학교 동창 아니야 나하고.
<laughs> 야, 앉아. 어, 담배 있냐?
가면서 담배 담배 안 갖고 왔다. 너 경성 가서 배우 됐다면서?
어, 너 소문 들었구나.
<laughs> 야, 너 저 저 맡은 역할이 뭐냐?
<laughs>
주인공이냐? 주연 여기 저 주연공이냐?
아니야, 저 뒷다리.
뭐냐? 어?
말 뒷다리야.
여, 말 뒷다리라는 역할이 따로 있냐?
어, 원래 앞, 앞다리 하려고 그랬는데 뒷다리인데, 왜냐면 이 연극이라는 건 처음부터 차근차근 배워 나와야 되거든.
응. 응.
그래서 내가 오늘 뒷다리 하는데 니네가 좀 와서 박수 좀 잘 치고 해주면 내가 바로 그냥 앞다리 되거든.
아, 그러니까 그거구나. 말로 나오는데 한 사람이 앞에서 딱 구부리면 네가 뒤에서 허리를 딱 잡고 뒷다리 그거냐?
어, 어, 그거야.
<laughs> 야, 야, 그거 그것도 역할이냐?
<laughs> 야, 처음엔 다 그래, 야.
처음에 그 뒷다리에서 앞다리로 올라가면 출세냐 그것도?
그러다가 주인공 되는 거야. 그렇지. 야, 그러니까 너 친구들 오늘 좀 불러올래?
어.
내가 오늘 저녁에 술 한잔 살게.
네가 그거 뭐 꼭 술 사야 되냐?
어, 어? 나
술 안 사도 괜찮아.
그래.
그러면 마, 나만 마음 믿고 마음 푹 놓고 뒷다리 잘해라.
아, 니네가 박수 안 치고 뒷다리 잘나 이것만 좀 잘해줘.
뒷다리 잘한 앞다리 말고 뒷다리 잘한다 이렇게 외쳐야 되냐?
그래. 어, 니 좀 잘해주라. 어?
야, 그럼 우리 동네에서 배우라고 너밖에 더 있냐?
<laughs> 그래.
야, 알았어, 걱정 마라.
그래. 어, 그래.
내가 끝내줘 버릴 테니까.
어, 그래. 좀 한다.
야, 뒷, 아유, 빨리 빨리.
자, 한양길이 천리로다. 나귀야, 어서 가자. 나귀야, 어서 나오너라. 어서 나오너라.
뒷다리 잘한다. 야, 뒷다리 잘한다. 뒷다리, 뒷다리가 최고다. 뒷다리 잘한다. 뒷다리. 뒷다리가 잘한다.
야, 잘한다.
뒷다리 무조건 뒷다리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뒷다리 잘한다. 야, 뒷다리 잘한다. 뒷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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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다리 최고다. 뒷다리 잘한다. 야, 뒷다리. 뒷다리 잘한다.
야, 왜 조금 더 날뛰지 그래? 왜 가만히 있어?
야, 다음은 그냥 무조건 앞다리야 이제.
야, 한 이 년은 더 고생해야 저 앞다리 되는 거야. 지금은 너 안 돼.
까부지 마.
뒷다리 계속 해 너.
뒷다리 잘한다. 뒷다리 잘한다.